대구를 잡으면 뭐 벌게 나와.
알아서 예쁘게 편집해 달라면 돼.
이래 약간 도마가 불건해서 다 버려.
소리.
어.
고대 세상 주제에 2,000까지.
잡은 돈 아무리 안 돼.
약간 아가씨 소리는 들어봤어. 이거 깜깜이냐고 나 얘 갑자기 하니까 어이구. 어디? 예. 그대로 지금 간다. 내가 이날 정도면 승원은 이래도 못 된다.
뭐? 익었다, 다 익었다.
아니, 인상시.
그러면 저거 라면끼리 먹으면 되게 맛있겠네. 오늘 라면끼리 먹자. 되게 김치 맛있, 깔끔히 맛있다.
이거 사이즈 잘 놓은 게. 이렇게가 요거 이 맛이 줘야 되거든.
한 번씩 바람 불어도 시원하네.
이 밑에 여기에 붙은 게 있거든. 이렇게. 개불은 한 마리만 삶는 거만 포만 빼야지. 온데 도마가 돌아가면서 삶네. 아, 너무 많다.
어?
이것도 잘못하면 내장이 터지고 온도 도마 시커멓게 돼본다 이거. 아, 딱. 먹물 있어. 아까 다 했다나.
가위 없어? 오세요, 삼촌. 집에 가서 하나 치워. 아, 뭐 있어요? 아, 좋다. 이거 잡아당기면 다 풀리거든.
먹물.
네.
가만히 있어.
사장님, 젓가락 하나. 되게 맛있어 보인다.
4만 원만 그거 저거도 그거도 아니 4만 원 하고 왜 우리 시합 버리고 젊은 사람보다 기분이 돼. 너무 말라 죽겠어. 제가 3년 알아 해준다. 예, 알아 해줄게. 임마 형님이 좀 쓴다는데 뭘 그래 생각해. 내가 언제 누구 또 쏘면 안 된다. 전혀 안 한다.
병따기는 저기 여기 까만 줄에 걸려 있어요.
그리고 뭐 지난 충분히 내가 이거 포기해서
앉아야 좀 이따 갖다 드릴게요.
천천히 온다. 천천히 온다. 얼굴 차이 이번에.
예, 알겠습니다. 잠시 기다려주세요.
예.